한다 꾹꾹 요 1번 선택 꾹꾹꾹. Let's go! 나를 위해 이재명 선택 이재명. 요 1번 이재명 나를 위해 선택 꾹꾹.
이재명 실력 있는 대통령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나를 위해 이재명, 위기에 강한 유능한 대통령, 기호 1번 이재명.
누구도 외롭지 않게.
한반도의 평화를 지키고 김포 발전을 적임질 후보는 저는 이재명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시면 저와 함께 이재명을 외쳐주십시오. 나를 위해, 이재명! 김포를 위해, 이재명! 우리 모두를 위해, 이재명! 대한민국을 위해, 이재명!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런 시간에 이렇게 많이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3월 9일에 또는 3월 4, 5일에 우리는 뭔가 선택을 합니다. 3월 10일 우리가 눈을 딱 떴을 때 똑같은 세상인데 두 가지의 세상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과거로 가는 문, 정치 보복하고 누군가가 슬퍼 눈물을 흘리고 괴로워하고 경제는 망가지고 전쟁 위기 때문에 전전긍긍하고, 자, 그 길로 가는 퇴행의 문, 또 하나의 문이 있습니다. 미래로 가는 전진의 문이죠. 우리가 희망을 가지고 화해하고 협력하고 통합하고 우리 국가의 모든 자원들 총동원해서 우리 국민들의 삶을 위해서 정치가 협력하는 나라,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오늘보다 나은 내일이 기다린다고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합리적인 나라, 그 길로 가는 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문 중에 어떤 게 기다릴지는 바로 여러분들의 3월 9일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3월 9일의 선택은 이재명이냐 윤석열이냐가 아닙니다. 여러분 스스로의 미래를 향한 여러분의 운명을 결정하는, 우리 어린이의 장래를 결정하는 이 나라의 운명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스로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선택해 주십시오. 이재명 뭐 중요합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를 위해, 김포를 위해, 경기도를 위해, 대한민국을 위해, 이재명은 여러분과 함께, 이재명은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이재명과 여러분은 함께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재명! 희망찬 내일 위해 다 같이 나를 위해 우리 모두 위해 이재명 더 나은 내일 위해 우리 모두 같이 이재명 제대로 세상 위해
제대로 나를 위해 이재명
김포 시장입니다.
알았어. 제가 초등학교 동창이 한 60, 70명 되는데, 제가 동문이라고 있는 게 초등학교 동문하고 공장 동문하고 검정고시 2번 동문하고 대학 동문 이렇게 있습니다. 아, 네네네. 반가워요. <laughs>